배우님, 네, 이쪽으로 네, 네. 자, 각자 서고 싶은 자리에 섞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어,
네, 건호 씨.
정말이지. 네, 좋아요.
죄송합니다.
아, 별 말씀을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네, 부담스럽네요, 주태권님. 네, 어, 오늘 조금 개인적으로 이렇게 무대에서 말씀을 안 한 분들 위주로 제가 좀 마이크를 먼저 넘기겠습니다. 어, 아마도 뭐 강현 씨도 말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아, 저 여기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원래 그 성격이 말수가 많이 없어서 그 말을 많이 하지 않긴 했는데, 음, 모르겠어요. 오랜, 오랜만에 또 이렇게 여러분들 뵈니까 너무 즐겁고 그 뿌듯하고 이게 마치 현실이 아닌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들긴 하는데 너무 꿈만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사랑하고 일 층, 이 층, 삼 층 사랑합니다.
아, 정말 강현 씨 말처럼 저도 꿈을 꾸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드디어 저희가 강현 씨랑 진짜 듀엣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꽃이 피고 지듯이라는 곡으로 듀엣을 하게 돼서 너무 꿈 같은, 예, 영광입니다, 강현 씨.
아, 영광입니다.
좋습니다. 아니, 우리 필립, 정필립 군이랑 또 우리 김민석 씨.
네. <laughs> 아, 저는 다른 거 없고, 아, 저희 팀이랑 불러서 다 좋았지만, 예, 제 원픽 민석이랑, 예, 민석 씨랑, 예,
어, 옆에 가시, 아래 서 있네요. 본인
자, 멀어주세요.
같이 이렇게, 아니, 룩 인사이드를 해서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두 분 참 돈독해요, 가만 보면.
예,
네.
한번 같이 띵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태윤아, 거기.
태인아 빠져. 두 분만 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오붓하다, 오붓하다. 좋다, 좋다.
네, 민석 군도 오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아, 진짜 오늘 너무 어, 정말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꿈 같은 시간이었고요. 정말 선배님들과 함께 이렇게 좋은 무대 꾸릴 수 있어서 너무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이, 이 행복을 같이 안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존노도
존노, 존.
아, 네. 아, 네.
네.
<laughs> 아, 아, 네.
종윤아.
어, 노종윤입니다. 어, 아, 예, 사실 진짜 팬텀싱어 쓰리 참가자로서 아, 정말 원, 투 형님들이 없었다면 저희도 지금 이, 이, 이 자리에 없, 없, <laughs> 없어서 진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정말 어, 감사하고 정말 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팬분들이 없었더라면 저희도 없다고 생각하고 또 팬텀싱어가 없었더라면 저희가 없었다고 생각해서 정말 이 영광, 영광스러운 자리라고 할게요. 너무 영광 <laughs> 네, 네, 노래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포르테디커클의 이별이도 좀 소감 말씀 좀 해주세요. 말 너무 아끼시는 거 아닙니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할 일은 아니고요, 네.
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오랜만에 무대에 서는 거잖아요, 사실. 이렇게 큰 무대에 너무나 오랜만에 서고 또 어떻게 보면 우리 시즌 쓰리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신 게 아닌가 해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별 말씀. 자, 그러면 우리 미라클스의 주택군 또 마지막 인사 해볼까요?
예. 정말 저희 팀명처럼 기적을 노래하는 열삼
울지 말고, 울지 말고.
네, 저희 어, 미라클라스의 팀명처럼 기적을 노래하는 정말 열세 명의 어, 싱어들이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 앞에서 대면으로 이렇게 멋진 세종문화회관에서 멋진 또 오케스트라와 함께 어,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정말 꿈 같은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꿈 깨지 않게 정말 열심히 더 나아가는, 더 정진하는 저희 열세 명이 되고 또 바리톤 김주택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는 또 포르테디커클의 손태진 군 또 마지막 인사 대표로 해주세요. 팀 대표로.
아, 코디콰의 대표.
네.
어, 네. 정말 뭐 앞에서 너무 많은 얘기를 했는데 올해는 우리가 모든 거를 다 털어내고 모두 행복한 길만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그리고 김인석 군 마지막으로 소감 전해주세요. 일로 가운데로 오세요, 차라리. 인석 군 일로 소감 마지막 노래 좀 가운데.
네, 자리 좀.
외로, 외로우니까.
아, 네.
평소에는 레떼아모르가 있지만, 아, 별 말씀.
감사합니다. 이렇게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네, 이제 마지막, 정말 마지막 곡으로 어, 들려드릴 곡은 하나 되어라는 곡입니다. 어, 이 곡을 제가 이렇게 다 함께 하고 싶었거든요. 어, 정말 이 어려운 시기에 이 노래를 들으시면서 같이 힘내서 일어나자는 의미로 제가 이 곡을 선택을 했었는데 흔쾌히 다들 어, 좋다고 해주셔서 어, 이 노래를 네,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민석 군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오늘 긴 시간 동안 같이, 네, 아, 라비던스가 있죠. 네, 긴 시간 동안 라비던스가 노래 많이 했는데, 예, 황건하 씨, 예,
네, 막내죠.
아, 예.
긴 시간 동안 노래한 예, 소감 한번, 네, 라비던스 대표로. 네.
아, 사실 저는 일 막 때 거의 나오지 않았는데. <laughs> 일단 뭔가 막내로서 이렇게 지금 너무 좋은 이 황송한 자리에서 노래하게 돼서 너무 행복했고, 너무 너무 잘하시고 앞길을 다 터놔주신 형님들 뒤에 잘 따라가겠습니다. 열심히 노래하겠고 라비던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어, 긴 시간 동안 멋진 연주를 들려주신 코리아 쿱 오케스트라와 김광현 지휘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형님.
가운데로 오세요, 민석 군.
형님 마무리 멘트 해주시고.
자, 그럼 김민석 군이 선택한 모두가 하나 되는 노래 하나 되어 들려드리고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